저도 지금 가슴이 너무 아파요, 지금.
지금부터 시작할게요.
네, 네.
평생 못 먹는다면 치킨, 피자.
피자! 아닌가, 치킨인가? 피자도 좋아하는데. 피자보다 치킨이 살이 덜 찌니까. 그래서 그냥 피자 포기. 피자, 밀가루가 살 더 많이 찌니까. 그래서 포기했어요.
둘 중 선택해야 한다면 손호영, 정호영.
손, 에? 누, 정호영! 현실성이 중요하잖아요. 선, 손호영은 가, 가수 손호영 말하는 거잖아요. 저 손호영을 만날 기회가 없잖아요. 그래서, 그래서 손, 정호영 했어요.
일 년을 산다면 산속에서 핸드폰 없이 독방에서 핸드폰 사용하고.
산속에서 핸드폰 없이. 나이가 들다 보니까 <laughs> 약간 이렇게 초록초록하고 약간 산속의 그런 소리나 뭐 그런 게 더 이렇게 많이 좋아지더라고요. 그래서 독방에 있으면 제가 정신병이 올 것 같고 산속에서 그냥 고요하게 지내는 게 그게 좋을 것 같아서요.
그 나이 들면서 생긴 거죠.
네, 그게 나이 들면서 생기더라고요.
<laughs>
원래는 그전에는 막 도시에서 막 문화생활 막 이런 게 좋았는데 점점 이제 조용하고 조금 초록초록하고 막 그런 데 있으면 여유가 생긴다고 해야 되나? 그런, 예, 그게 좋은 것 같아요.
자연이니까. 방 안에 걸어두어야 된다면 제이와이피 섹시 브로마이드, 감독님 터보 브로마이드.
아! 제이와이피지 이거는! <laughs> 무슨 감독님 걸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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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워. 아니, 생각해보면 어떻게 감독님 걸 걷다 걸어놔. 맨날 보는데. 그래도 저도 나이가 있다고. 그래도 젊은 애들, <laughs> 남자애들 거 딱 봐야.
제이와이피가 젊어요? <laughs>
제이와이피. 걔네 가수 그 제이와이피야.
박진영.
걔네 말하는 거잖아요. 아이.
박진영.
아, 그건 아니다. 저 잘못 선택한 것 같아요.
그러니까 둘 중 선택을 해야 돼요.
잘못 선택했어요.
<laughs>
에이.
자, 그리고
에. 그래도 연예인이니까. <laughs>
코트에 들어갈 때 꼭 해야 한다면 짚신 신고 코트 입장, 그리고 한복 입고 코트 입장.
한복 입고 코트 입장. 한복이 예쁘잖아요. <laughs> 아닌가? 한복 입고 이렇게 샤랄랄라 이렇게 하고, 솔직히 나는 우리 팀에서 이렇게 설날 이런 이벤트 이벤트식으로 좀 한복 입혀갖고 선, 그 팬들 앞에 이렇게 세워줬으면 좋겠대요. <laughs>
더 좋아하는 반려견은 망치 샤넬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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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샤넬!
삼, 이.
<laughs> 나 진짜 이거 진짜 너무 고민됐다. 아, 어떡해. 미안해, 망치야. 우선 샤넬이 첫째 딸이고, 망치는 솔직히 많이 예뻐해요. 많이 예뻐하는데 이런 데서라도 전 샤넬을 예뻐한다고 좀 어필을 하고 싶어요. 샤넬 엄마가 많이 사랑해.
근데 인스타 보면 망치가 더 많이 나오는 거 아니에요?
아, 그러니까 샤넬은 얌전해요. 진짜 딱 키우기 좋은 퍼펙트한 강아지인데 망치는 사고 뭉치예요. 그러니까 약간 좀 꼴통이에요. 그러니까 그런 게 또 귀여운 면이 있어가지고 막 이런 스토리를 올릴 수 있는 그런 이야기거리가 많은 강아지? 그런 장단점? 예.
아, 나 아직 마음이 아파. 어떡해. 이거 돌 망치 엄마 사랑해.
더 기뻤던 순간, 신인 드래프트 에프에이 계약.
에프에이 계약. 신인 드래프트 때는 솔직히 저 뭐 몰랐어요. 아무 감정 없었어요. 네, 저 그냥 감독님 그때 너무 저 이 드래프트 와야 된다는 그걸 몰랐기 때문에 당연히 그냥 가는 건 줄 알았어요. 그냥 이게 아무것도 모르는 거예요. 왜냐면 그때는 너무 선생님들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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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라 체계적인 그게 있었기 때문에 그냥 못 모르고 갔는데 된 거예요. 그래서 그런 감정 크게 못 느꼈고, 근데 이제 이제 모든 걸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에프에이 순간 때는 이제 많은 감정들이 왔다 갔다 했, 해가지고 이번 에프에이 때 많이 기뻤죠. 예, 제가 느꼈을 때.
한 계절만 쭉 일 년 동안 보내야 한다면 여름, 겨울.
하, 겨울. 겨울 선택한 이유는요. 솔직히 제가 추위를, 추위를 진짜 많이 타요. 겨울 진짜 싫어해요. 근데 여름에 아, 제가 저번 주에 잠깐 밖에 나갔는데 저 탈진 올 줄, <laughs> 탈진 온 줄 알았어요. 여름에는 밖을 돌아다닐 수가 없어요. 겨울에는 따뜻하게 입고라도 돌아다닐 수가 있잖아요. 그래서 그냥 겨울.
돈을 받는다면 내가 백 퍼센트 확률로 일억 받기, 이십오 퍼센트 확률로 백억 받기.
예. 저 이십오 퍼센트 백억. 나는 이런 걸 뭘 찍으면 나는 이거 다 받을 수 있다라는 그 행복이 있잖아요. 왜냐 나중에 로또를 사면 아, 난 이거 행복할, 난 이거 무조건 받을 수 있어. 막 그런, 그런 행복감 있잖아, 일주일 동안. 근데 나는 약간 그것도 있을 것 같더라고. 그냥 못 받아도 그 짧은 순간에 내가 행복할 수 있다는 그게 더 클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냥 그거 백억 찍었어, 내가. <laughs>
능력을 받는다면 모든 서브를 받는 리시브, 그리고 튕긴 볼을 다 받을 수 있는 디그.
네. 네. 디그. 리시브는 왜냐면 현재로서 리시브에 대한 자신감은 뿜뿜이에요, 제가. <laughs> 너무나도 미스해도 아, 나는 다시 잡을 수 있어 막 그런 뿜뿜이 너무 자신감 뿜뿜이고, 약간 디그에서는 이제 막 너무 볼들이 빠르다 보니까 약간 제가 위축될 수 있는 경우들이 많거든요. 그걸 좀 더 좀 보완할 수 있, 있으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디그라고 했어요.
수비 능력이 생긴다면 놀라운 반사신경 대 빠른 발.
놀라운 반사신경 착착착착! 빠른, 내가 볼 때 빠른 발은 필요가 없어요. <laughs> 그냥 순간 착착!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, 제가 볼 때는. 예.
제일 인상 깊었던 게 뭘까요? 난감했던 질문? 뭐 이런 거?
샤넬 망치. 제일 난감했어요, 진짜. 너무 미, 지금도 나, 나 망치한테 너무 미안해, 지금.
망치에게 영상 편지.
망치. 아, 망치. 아, 하나 할까? 아우. 둘 다, 둘한테 하면 안 돼요? 알았어. 우선은 샤넬 엄마가 항상 우리 샤넬 망치보다 더 많이 사랑해. 그러니까 너무 소외받는다는 생각하지 말고, 어, 항상 건강하고 아프지 않게 자랐으면 좋겠고, 망치야, 어, 어, 망치도 엄마가 많이 사랑하는데 제발 엄마 잠잘 때, 어, 똥 먹고 엄마한테 와서 뽀뽀하지 마. 음, 사랑한다. <laughs>